네. 해외 선물계의 조용필이라 불리는 마홍일입니다. 해외 선물의 역사와 함께 했고요. 저의 과거도 해외 선물이고 미래도 해외 선물입니다. 그만큼 해외 선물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요. 해외 선물의 장점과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우려심, 또 고민들 이런 것들 확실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외 선물 위험합니다. 네, 위험해요. 그만큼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도 있지만 큰 손실을 가져갈 수도 있어요. 그 당연한 겁니다. 저는 해외 선물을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당연히 알고 있어요. 하지만 내가 다 정해서 할 수 있습니다. 손실률을 5%, 내가 수익 보려고 하는 걸 하루에 10% 이렇게 정해놓고 합니다. 그러면은 내가 일주일 동안 4번을, 그러니까 5번을 이기고 5번을 지면, 자, 50%를 먹고 25%를 손실 났겠죠. 그럼 25%의 수익이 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게 하나의 원칙이거든요. 자, 기법이 정확하다. 그러니까 명확한 내가 하고자 하는 거래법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으면 이걸 내가 한 달 동안 이렇게 해보고 손실이 나면 안 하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그대로 하는 거예요. 거래를 할 때는 뭐든지 특히 주식 이런 금융 쪽은 통계적 접근을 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. 내가 통계를 내봐서 수익이 나면 하는 것이고 손실이 나면 안 하는 것이고, 지금 내가 배우는 이 기법과 레시피가 통계적으로 어느 정도 승률이 나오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나는지 체크를 하고, 그게 수익이 나면 하는 것이고 아니면 안 하는 것이고, 굉장히 간단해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될 거다 이런 게 아니에요. 숫자로 딱딱딱 나오기 때문에 수익률도 정확하고 나오는 손실도 정확합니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기가 거래 능력과 또 전문가로 인정할 수 있는 좀 배울만 한다 이런 분을 한 명을 찾아가지고 그 사람의 그런 노하우를 스펀지로 흡수하듯이 딱 가져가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. 사실 책에서 배우기는 어려워요. 직접 한번 해봐야 되고 잘하는 사람 또 따라도 가봐야 되고, 이러면서 나한테 맞는 투자법은 이거구나 라고 익히면 됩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릴게요. 그냥 이 사람 괜찮다라는 사람 찾아서 배워보는 거죠. 네, 그 사람이 하는 말 들어보고 아니다 싶으면 다른 사람을 갈아타면 됩니다. <laughs> 네, 간단한 거예요.
다 잃고 나서 갈아타면 됩니까?
아니죠. 처음에 중요한 거는 모의 투자가 쉬워요. 모의 토지 투자는 없잖아요. <laughs> 근데 여기서는 언제 어디든지 가상의 돈을 놓고 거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실제 돈과 똑같아요. 그 느낌은. 왜냐하면 시세가, 이거는 뭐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시세가 조정되는 게 없거든요. 해외 선물은 그냥 있는 그대로 정정당당한 시장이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모의로 거래를 하나 실제로 거래하나 거래하는 그 느낌은 같습니다. 그러니까 모의로 한번 따라해보고 여기도 따라해보고 또 내가 또 공부해보고 이러면서 느껴보면은 해외 선물은 말이죠. 아예 안 하는 사람이 있어도 한 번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. 그만큼 재밌습니다.
아, 네, 뭐.